귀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식탁에서 저희 아내랑 밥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답답함을 호소했던 적이 있어요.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발 부탁인데 우리 기성세대들이 책임지지 않을 말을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했어요. 기성세대들이 어쩌려고 우리 오늘과 같은 이 문화와 정신을 젊은 세대들에게 물려줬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만 보니까 믿는 크리스찬 가정에서도요, 자녀들한테 이런 얘기를 한대요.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라고. 네. 엄마 아빠는 고생했는데 넌 고생하지 말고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라고. 이런 무책임한 말이 어디 있습니까? 예, 신앙의 가르침이 아니에요. 신앙은 젊을 때 주를 위해 힘써 일하라. 이게 신앙의 가르침이에요. 왜? 우리의 인생은 여기가 종착점이 아니라 주님 나라에 가는 여정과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한 40대쯤 되면 제 은사님이 한 분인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30대 초반에 김 목사 한 40쯤 되면 여기저기서 부고 소식이 많이 들려올 거야. 당황하지 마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곧 한국 나이로는 40 됐고, 예, 만으로는 이제 한 살 남았는데 부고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나이가 많고 적음이 없어요. 예, 황당합니다. 네. 어린 아이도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네, 나이가 연로하신 어르신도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요. 언제 부름 받을지 누구도 몰라요. 그런데 그 아이가 엄마 아빠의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그거를 삶의 지침으로 살고 살다가 주님 앞에 선다면 끔찍하지 않습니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어떤 교훈을 할 것인가, 어떤 말을 할 것인가. 믿는 크리스찬 가정에서도요, 자녀들에게 결혼 빨리 할 필요가 없다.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다 천천히 해라 그런데요. 그리고 결혼을 할 필요도 없고 아이를 낳을 필요도 없다. 낳아보니까 고생이 많다는 거예요. 낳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한대요. 아니, 이게 안 믿는 가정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믿는 가정에서도 이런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지금 서울에 있는 교회들이요, 목사님들이 눈치 보느라 정신이 없어요. 예, 이런 설교를 아예 못해요. 왜냐하면 사고방식이 이상해서 막 항의가 들어오니까. 더 심각한 점은 믿는 크리스찬 가정에서 결혼한 자녀에게 못 살겠으면 이혼해라, 빨리 정리해라, 손자 손녀는 봐줄게, 이런 얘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이혼 설교도 못해요. 가정을 헌신하고 자녀를 헌신하고 이런 설교도 못하는 거예요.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죠. 기성세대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너는 고생하지 말라는 투로 이런 얘기를 했다면 이 아이들이 어떤 인생을 살까요?
네, 저는 뭐 이제 많은 사역을 하면서 많은 분들 만나잖아요. 별의별 일들이 많아요. 그 목사님 자녀인데 아이가 유학 가가지고 너는 엄마 아빠처럼 목회하면서 고생하지 말아라 했더니 거기서 이슬람교 애를 만나가지고 이슬람교도가 돼서, 예, 이슬람 그 사역하는 목사님한테 막 눈물로 막 전화가 오고 우리 애 어떡하냐고 이런 일들 너무 많고, 죄송한 얘기지만 더 나아가면 믿는 집 아이들도 자기 멋대로 하다가 엄마 며느리 데리고 왔어 그랬는데 남자 데리고 오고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니까요. 네. 각종 사회적 범죄를 일으키는 자들의 면면을 보면요, 70, 80%가 가정이 다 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도소에 수감된 사람들이 하는 말 중에 몇몇 아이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교도소가 더 편하다고, 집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가정을 깨트리고 망가뜨리고 하는 거. 이게 아무렇지도 않은 게 아닙니다. 내 멋대로 하고 난 편하게 하겠다. 잘못된 거죠. 뒤늦게 결혼을 해도 자신들의 계획에 따라서 아이를 낳을 수 있을 것처럼 말하는 거. 야, 니네 조금 늦게 아이 가져라. 편하게 생각해라. 죄송하지만 할 말이 아니에요. 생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기도로 그 생명을 준비하고 낳게 하셔야 돼요. 제 주변에는 제가 청년부 설교 가서도 얘기를 했는데요, 난임 부부가 굉장히 많습니다. 난임 부부가 많아요. 이 난임 부부 삶을 못 들어보셨죠? 지옥입니다. 지옥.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난임 치료를 받을 때 시간에 맞춰서 호르몬 주사를 맞아야 돼요. 병원 가서 맞는 건 너무 비싸니까 주사기를 들고 다니면서 화장실 가서 본인이 놔야 돼요. 본인이. 그런 삶을 딸에게 물려주시겠습니까? 잘못된 거예요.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안 돼요. 기도로 준비하고 기도로 가정을 이루고 기도로 아이들을 세우는 그런 어떤 삶을 가르쳐줘야 돼요. 돈과 행복이라고 이름으로 포장된 쾌락이 전부인 줄 알았다가 후회하고 한탄하는 그 인생을 끝까지 누가 책임질 수 있겠어요? 기성세대들은 책임질 수 있는 말만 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이라는 그 공동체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신앙으로 삶을 세워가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여정으로서 얼마나 가치가 있는 것인지. 한 며칠 전에 이효리 씨가 반려견이 암에 걸렸대요. 그래서 이제 세상을 떠난답니다. 그래서 떠나니까 추억을 되돌아보는데 가장 자기의 마음에 깊이 남아있는 추억이 뭐냐 물어봤더니 그 반려견이 가장 말을 안 들었을 때 그때가 떠오르더래요.
무슨 이야기인가 하냐면 아이들 키울 때 말 안 듣잖아요. 힘들잖아요. 저도 아들 둘 키우거든요. 아들 둘 키우면은 진짜 힘든 겁니다. 네, 셋 키우면 상 줘야 되고 넷 키우면 이제 뭐 모셔야 되고 뭐 그런 거예요. 근데 아무튼 네. 근데 그 힘든 게 행복인 거예요. 힘든 게 가치인 거예요. 그것을 우리 기성세대들이 다음 세대들에게 알려주셔야 돼요. 오늘날의 젊은 세대의 이 정신을 누가 만든 건가? 죄송하지만 다음 세대들이 직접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물려받은 거예요. 기성세대들이 말한 거예요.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세상 나라의 비전에 빠져 있으니까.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줄 아니까 한 번 사는 인생, 예, 카르페 디엠, 현실을 즐기라는 거예요. 마음대로 해보라는 겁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주님 나라 가는 그 나라의 여정으로서 오늘을 살아가게 하셔야 돼요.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 잠깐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여정, 결산의 날, 상급의 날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게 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을 세워 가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크고 화려하며 쾌락적인 세상 나라의 비전을 버릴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가난하더라도 거룩한 삶, 굶주리더라도 성결한 삶, 비난과 슬픔이 있더라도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 그래서 흰 옷을 입고 오늘을 살아감에 대한 자긍심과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은 성도로서 오늘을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